요거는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 아세트알데히드를 만들어내는 그 능력이 계속 감소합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소주 두 병 마시던 사람이 뭐 한 칠십 세 정도 되면 소주 반 병밖에 못 먹는 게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 만들어내는 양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고, 그 분해하는 효소는 어디서 만들어져 나오냐면 미토콘드리아가 만들어내고 있는데 미토콘드리아가 줄기 때문에 그렇고, 나이가 들어서 근육이 줄면 미토콘드리아가 줍니다.
네. 음. 네. 네. 음.
미토콘드리아가 주니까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는 효소도 적게 나와서 노인이 되면 노인 냄새도 나는 겁니다.
음.
그 노인 냄새가 바로 알데히드 물질이거든요.
네.
예. 그래서 결국은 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음이온 발생기를 키워놓으면 노인 냄새가 덜 난다, 덜 난다.
네. 없어지고. 네.
예, 또 사라지기도 한다.
덜 난다.
내 몸에서 없애버리니까 이, 예, 자체적으로 다 연결이 되는 이야기죠.
그렇죠. 굉장히 좋은 제품이네요.
예.